주식 농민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오늘의 이슈 종목은 제놀루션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놀루션 오늘 조금 음, 상당히 좀 강하게 상승했죠. 어, 상당히 모멘텀을 발현하면서 강하게 상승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말씀드렸습니다. 당연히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팔월 십이일 나왔던 이슈네요. 꿀벌, 낭충봉아 부패병, 유전자 치료제 상용화 소식에 급등했다는 제목이 됐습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보시면서 제 설명 들으면 조금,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농림축산검역본부는 언론을 통해서 동사와 공동연구를 통해 세계 최초로 개발한 꿀벌 낭충봉아 부패병 유전자 치료제 허니가드 알액이 상용화를 시작했다고 밝혔다. 낭충봉아 부패병은 꿀벌의 애벌레가 감염되는 바이러스성 질병으로서 번데기로 발육하기 전에 폐사에 이르게 되며 감염력이 높고 피해가 매우 큰 제이 종 법정 가축 전염병으로 알려지고 있다. 이천구 년 국내 토종벌에서 처음 확인된 이후 전국적으로 확산해 이천십일 년 꿀벌 봉군 약 사십이만 군 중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감소하는 심각한 피해가 발생했지만 이제까지 치료제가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이와 관련 농림축산검역본부장은 꿀벌은 생태계 중요한 구성원으로서 꿀벌의 질병 예방은 생태계 균형 유지에 필수적이며 낭충봉아 부패병 유전자 치료제가 꿀벌 개체수 감소를 막아 국내 양봉산업을 보호하고 발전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 자, 이제 꿀벌이 지금 뭐 거의 구십 퍼센트가 사라졌다고 그래요. 자, 꿀벌이 사라진 배경 여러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말씀드렸던 낭충봉아 부패병, 이런 질병에 의해서 어, 쉽게 말하면 균에 감염돼 가지고 질병, 전염병으로 이제 죽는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말벌 같은 게 이제 쉽게 말하면 에, 꿀벌을, 꿀벌을 먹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꿀벌의 애벌레를 가지고 와서 본인들 에, 말벌의 새끼들한테 먹이를 주고 있다는 거죠. 첫 번째 병, 질병, 그러니까 전염병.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말벌. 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농약 같은 걸 많이 쳐가지고 농약에서 발생한다 합니다. 최근에 보면 농촌 같은 데 가보면은 예전 같으면은 네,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이렇게 에, 열매가 열리고 뭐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어떠냐면은 꿀벌이 거의 없다. 꿀벌이 거의 없, 나비도 많지 않습니다. 꿀벌도 거의 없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직접 그거를 이제 에, 수술해서 암술 쪽으로 계속 이렇게 쉽게 말하면은 에, 뭐라 해야 될까요? 어, 저기를 해줘야 됩니다. 갑자기 생각 용어가 갑자기 나는데, 아무튼 수술에 있는 화분을 어, 암술 쪽에다 이제 계속 전, 연결시켜줘야만이 그 씨앗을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그 씨앗을 만들었던 게 꿀벌이었는데 요즘에 꿀벌이 많이 사라지다 보니까 그걸 사람이 직접, 인력이 직접 해가지고 뭐 사과나무라든지 무슨 과일이라든지 뭐 채소라든지 이런 거 다 보면은 사람이 직접 한다고 그래요. 상당히 많이 힘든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보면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장수말벌이 미국 가가지고 미국의 꿀벌 생태계를 아주 초토화시켰다고 그래요. 제가 그냥 최근에 에, 뉴키즈에서 봤는데 그 박사님이 말씀하시길 그러시더라고요. 말벌의 에, 그, 어, 그러니까 사람도, 사람도 몇, 몇 도 이상 되면은 사람들이, 사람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말벌도 이 폐사할 수 있는 온도가 있습니다. 그 말벌 온도하고 꿀벌 온도 차가 있습니다. 말벌이 꿀벌보다 이 도 정도 체온이 더 어, 낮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체온이 낮다기보다는 뭐라 하냐면 죽을 수 있는, 폐사할 수 있는 온도가 더 낮다는 거죠. 그래서 꿀벌들이 모여가지고 한꺼번에 모여가지고 온도를 올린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꿀벌은, 꿀벌은 이 도씨 더 낮은 상태에서 죽고, 말, 그러니까, 아니, 말벌은 이 도씨 낮은 상태에서 죽고, 꿀벌은 이 도씨가 더 차이가 나기 때문에 꿀벌을 살 수 있다고 그래요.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꿀벌들은 말벌, 장수말벌 포함한 말벌들에서 대응한다고 그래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그런 장수말벌 같은 말벌이 없기 때문에 그 꿀벌들은 그걸 잘 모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어, 미국하고 서로 이제 상호간에 계속 교류를 하면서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제가 최근에 뉴키에서 봤는데 그런 얘기 하길래 꿀벌 얘기 나기 때문에 설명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최근에 그렇다 보니까 상당히 꿀벌이 양봉업자 상당히 많이 힘듭니다. 날씨도 덥고 그렇다 보니까 거기다가 말벌까지도 있고 어, 그렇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힘들다 그래요. 여러분들도 꿀벌 있으면은 가급적 많이 사드시기 바랍니다. 양봉업자도 많이 힘들다 그래요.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놀루션 오늘 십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천사백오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자, 추세선을 자 그려놨습니다. 자, 고점에서 자, 첫 번째 돌파 시도, 두 번째 시도, 세 번째 시도, 그리고 이번에 드디어 네 번째 만에 하락 추세를 돌파했습니다. 제가 우리 주식 농부님께 말씀드렸죠. 저점 바닥 공간에 뭐만을 바라보라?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기다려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장대 양봉 대량거래 터질 때 어쩌다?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하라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장대 양봉이 대량거래 터졌기 때문에 이제부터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면 되겠고, 매물대원도 같이 걸렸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 구간의 매물대 있기 때문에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최소 세 번에서 많으면 다섯 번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매물대를 소화하고 난 다음에 이천사백 원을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는다. 그때 접근하시는 방법도 있고, 지금부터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천사백오 원에 마감된 상태인데요. 자, 일 차 저항대 이천육백 원, 그 위에 이천팔백 원, 삼천 원, 삼천삼백 원 되어 있습니다. 삼천삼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이천삼백 원, 그 밑에 이천백 원과 이천 원, 천팔백 원, 천칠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육만 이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최근에 조금씩 팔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천 주를 파는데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핸들었습니다. 개인이 최근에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죠. 물론 오늘 삼만 팔천 주 팔긴 했지만은 최근 기조상으로는 개인은 순매수 기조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고요. 신용비율은 이 점 육 퍼센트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시가총액은 사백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주 지분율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놀루션 최대주 지분율 현재 호원바이오메드에서 이십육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 했습니다. 동사 호, 어, 호원, 어, 바이오메드에서 현재 이십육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구십억 원대에서 이십사 년도에 칠십억 원대 소폭 감소됐죠. 영업이익은 당기순이익과 같이 이 년 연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분기 실적 역시 아직까지는 영업이익 기준 당기순이익 모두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자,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동사는 삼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팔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가 되겠습니다. 이피에스는 당기순이익 적자일 때는 마이너스, 비피에스는 사천칠백육십삼 원이 됐습니다. 계산하기 쉽게 사천팔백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정주가 수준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천팔백 원부터 구천육백 원 구간이 적정주가 수준입니다. 현재 이천사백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피비알 한 배 미만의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놀루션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천사백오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개인이 핸들하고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이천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이천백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인 부채비율 대비 유보율은 현재 이십육 점 삼백 원이기 때문에 베스트, 아주 좋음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은 에, 꿀벌 낭충봉아 부패병 유전자 치료제에서 상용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돼 가지고 국내 양봉산업 보호와 발전에 대한 기대감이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십니다. 참고적으로 낭충봉아 부패병 관련돼 가지고 우리나라 꿀벌이 한때 칠십오 퍼센트가 사라졌습니다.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치료제가 이번에 동사를 통해서 나왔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육십구 점 영이기 때문에 관관 칠십까지 약간의 여력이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구십칠 점 구이기 때문에 관관 들어갔습니다. 현재 구간도 좋긴 하지만은 추가적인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는 방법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이천팔백 원과 삼천삼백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이천 원과 천칠백 원과 되어 있습니다. 자, 제놀루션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놀루션 같은 경우는 현재 핵산 추출 시약에서 사십팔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상품 매출과 알엔에이 쪽에서 실적이 일부 나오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십이 전 했던 게 이천이십삼 년도네요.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매물은 다 사라졌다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미용기기 제조 유통 판매를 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핫종목 제놀루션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